네, 우리 먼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지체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예배 위에 좌정하여 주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저희가 은혜 받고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오후 시간에 이렇게 하송교회당에서 아포지역연합회 연합예배로 드릴 수 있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주님 앞에 상달되는 귀한 예배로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니 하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가더라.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영원토록.
네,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 제목 안 잊어버리겠죠. 짧아서 길면 아마 기억하기 힘드실 텐데 이심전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심전심이라는 말의 의미를 혹 알고 계십니까? 마음과 마음이 서로 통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의 마음이 통할까요? 아무나 마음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죠? 아무나 마음이 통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정말 친한 사람이라야 마음과 마음이 통하게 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아브라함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멘. 자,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아브라함이 뭔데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것을 너한테만큼은 내가 숨기지 않고 싶어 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2장 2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뭐라 불렀다고요? 벗이라고 불렀대요. 벗이 뭔데요? 친구. 그냥 친구가 아닙니다. 그죠? 친한 친구를 가리킵니다. 그런 친구 있지 않습니까? 너무 친하다 보니까 가족에게도 이야기하지 않는 것을 시시콜콜 다 이야기하는 친구. 함께 우는 친구, 함께 웃는 친구, 함께 아파하는 친구, 함께 즐거워하는 친구. 다른 사람은 몰라도 그 사람만큼은 나를 어떤 상황에서도 이해할 수 있는 친구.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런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친구로 여기시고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대 그리스도인 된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친구로 여기시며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로 하셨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죠? 23절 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하지만 아브라함이 모르는 소리입니다. 소돔성의 문제는 단지 좀 더 악하고 좀 더 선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죄에 대하여 악에 대하여 브레이크를 걸거나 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보편적으로 집단적으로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소돔의 문제입니다. 만약에 소돔에 여러분들 중 그 누구라도 있어서 말씀을 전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라고 브레이크를 걸 수 있었다면 집단적인 심판을 면할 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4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까. 하나님 뭐라 말합니까? 26절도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그래서 10명에서 멈추고 더 이상 간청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소돔성을 심판하기로 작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누가 없었다고요? 의인 그럼 막연하잖아요. 누가 없었어요? 나요, 나. 자, 따라해보세요. 누가 없었다고요? 네. 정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으로만 구원함을 얻는다는 악한 길을 가는 그들을 보면서 안타깝고 불쌍히 여겨져서 견딜 수 없는 눈물로 하나님, 하나님 울부짖을 수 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내가 없었다라는 거죠. 교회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의인 50만 있으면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만 있어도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이심전심으로 그 땅 가운데 구원의 통로가 되고 은혜의 통로가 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울부짖는 간구함의 통로가 되는 의인으로 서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지구촌에 얼마나 많은 교회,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예수님의 심판을 외치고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향해 울고 있죠? 하나님이 울고 있을 때 여러분들도 울고 있습니까? 이 아프 땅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신다라면 그때 우리도 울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프 땅을 위해서 울며 기도하며 간청하며 전하는 의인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이 걸음 멈추고 이 땅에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더 기회를 주시는 그런 땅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시는 시간입니다.
주시기를 원하고 원하옵나이다. 주여 김천대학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도를 주시기를 원하고 원하옵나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이루어주셔야 합니다. 각자 아버지 하나님이
또한 우리들 각자의 모든 기도 제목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께서 합당하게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물 속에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들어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치는 손길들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물질이 쓰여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늘 믿고 힘쓰기.
오늘 장소와 귀한 간식을 준비해 주신 하송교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우리 아포지역연합회에 소속되어 있는 모든 교회와 오늘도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